아니 근데 너 언제까지 나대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좀 적당히 나대야지 이 녀석아. 어우 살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.
적 트리플 킬.
아 옛날에도 오른 상대로는 정복자를 많이 들었는데 좀 더 좋을지는 잘 모르겠다. 근데 요거를 들게요. 그냥 침착을 들지도 않았으니까 마나가 좀 부족할 거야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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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서포트로도 쓰는 챔피언이었던가요? 이것도 서포트로 쓰는 챔피언이었어? 나 요즘 메타 이해가 안 되는데요? 저거 <laughs> 이거 서포트로 쓰는 챔피언이었나요? 나 요즘 메타가 이해가 안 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서폿이 바뀐 것 같아요. 어? 바뀌었네 진짜로. 깜짝이야. 진짜 바뀌었잖아. <laughs> 나, 나 진짜 서폿인 줄 알았어 저거. 아싸, 얘 두 개 놓친 것 같은데? 착취는 좀 주기가 싫어 솔직히. 안돼, 착취는 주고 싶지 않아. 착취는 주고 싶지 않아. 나이스. 아는 척 살짝 무빙. 완벽. 할 거 다 했어. 맞나? 아, 까비. 텔을 뺀 거는 손해는 아닌데요? 일단 라인이 좋은 상태에서 텔을 뺀 거기 때문에 뭐 근데 순발력은 아주 나쁘지 않았네요. 나 연기 개, 개 잘했다. 근데 확실한 거 하나 있어. 안 아프냐 왜? 어, 진짜 안 아픈데요? 이렇게까지 안 아프다고? 옛날에 진짜 방어는 둘둘 들고 했던 그 느낌이 나긴 나. 확실히다. 그리고 이건 다 탄다. 개꿀. 자, 이거 다 먹고 갑시다 집에. 아, 너 선 넘는다. 너 지금 방금 건 좀 선 넘었어. 땅해. 땅해. 너 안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여기까지. 안녕. 어, 피했죠. 무빙. 응, 나 정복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정복자예요. 귀여워요, 귀여워요.
너 그거 욕심내면 죽을 수도 있는데? 그걸 앞으로 쓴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그래 너 죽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 내가. 아이, 대포를 못 먹었네. 아니 저거를 쓰고 썼으면 그냥 쭉 빠져야 되는데 쓰고 앞으로 무빙하고 저걸 욕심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면 안 되지. 응? 내가 어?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것이오. 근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죠? 스택을 잘 쌓아서 그런가? 그러니까 스택 이렇게 쌓은 게 너무 오랜만이다. 데미지가 감당이 안 돼. 아니 감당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계산이 안 돼. 이게 맞는 건가? 아니 근데 너 언제까지 나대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좀 적당히 나대야지 이 녀석아. <laughs> 얘들아 얘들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너네 너네 킬 좀 먹었다고 눈에 뵈는 게 없구나. 어? 눈에 뵈는 게 없어. 이게 바로 하룻 강아지, 아니 그 하룻 삼이라 개 무서운 줄 모르고, 어? 얘들아 정신 차려. 그거 아니야. 아, 그래도 이속이 조금 빠른 편인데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다. 어이구 나쁘지 않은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디야? 어딨지? 여기 있지? 얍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열차 좀 아까운데?
적을
주, 죽여줘! 어우 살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
적 트리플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 어서와요. 어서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정복자 좀 쌓을게요.
더블
정복자 좀 쌓게 만들어주세요. 네, 정복자 감사합니다. 탁.
킬.
나이스. 여기서 이렇게 싹쓸이 한번 보여주고요. 너무 좋고요.
마무리.
야, 좋아 좋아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좋아. 완벽한 텔각.
하지 마라. 하지 말라 했다. 내가 분명히 하지 말라 했어. 살짝 피해주고 다시 못 피했네. 살짝 피해주고 다시
전장의 지배자. Triple kill.
잡았니? 해치웠나? 아이고, 저걸 못 맞춰? Quadra kill! Pentakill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엥? 너 테리였냐? 야, 우리 팀 근데 다 잘 컸네요. 할 수 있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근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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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야 돼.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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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야 되는데. 야, 궁은 많이 뺐어 근데. 나이스.
제압되어
일단 일단 진짜 거의 다 빼긴 했어.
더블 킬.
해치웠나?
Triple
나이스. 아, 진짜 내가 다 빼긴 했어요. <laughs> 이게, 이게 너무 너무 많이 빼긴 했네. 이게 힘을 하나도 못 쓰네요. 나 사미라 이것도 빼고 뭐 오른 궁도 빼고 사미라 궁도 이것도 빼고 뭐 얘도 뺐을걸? 얘 궁도 뺀 것 같은데 보니까. 그리고 영 저 칭찬 해주세요. 헤헤.
승리.
오호, 서스 잘함. 오, 서스 잘함 받았다. 휴, 오, 힘들다. 그래서 잘했다. 이번 판 진짜 잘했네요. 야, 칭찬 두 개나 먹었네. 상세보기. 오, 근데 아칼리가 확실히 잘했어요. 아칼리 잘했어. 아칼리가 십육 킬 이 대 영 어시, 내가 오 킬 이 대 십일 어시. 와우. <laughs> 나쁘지 않았다. 음, 아, 정복자 되게 좋은데? 아니 여러분, 지금 정복자가 정복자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? 단단해서 정복자 스택 쌓으면서 딜을 할 수가 있네. 아무튼 다들 봐주셔서 가-, 고맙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바.